에서부터 한 요 정도 양으로 쪽에 얘를 댄 다음에 전원을 켜. 그리고 점점 이렇게 올려줘. 말아진 상태에서 바람을 끄고 한 오 초 정도 기다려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풀어주는데 내가 제일 웨이브가 잡혔으면 하는 부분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잡고 식혀줘요. 열이 식는 과정에서 이렇게 고정이 된단 말이에요. 식히고 풀면 이렇게 컬링이 잡히는데 바깥쪽으로 전체 다 말아볼게요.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헤어롤로 반대로 말아줘. 그러면서 말면서 바람으로 이렇게 떼어주는 거야. 그리고 이 헤어롤에 이 작은 집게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줘요. 그리고 저는 이 머리 있잖아요. 구렛나루 이쪽 머리를 이렇게 귀 뒤로 넘겨줘요. 그러니까 맨 앞쪽 머리는 이렇게 튀어나오고 그 다음 머리는 귀 뒤로. 이렇게 하면 이 컬링이 좀 더 잘 보이더라고.
열 시엔 디붕.